5번 무시해. 나 잠시 빠질게. 봐줘봐. 4번 무시해. 4번 버리고. 5번, 5번 봐봐, 5번.
몇 번?
물린다. 5번, 5번. 5번 딸피거든? 오케이, 무시해. 3번, 가운데 3번.
가운데 묶었거든? 가운데 묶었거든?
가운데 3번.
활보,
가운데 3번.
가운데
힐 느리다,
오케이, 가.
좀만 더 봐줘.
힐 느리다, 신성아. 피자한테 활보 갈게.
계속 봐줘. 어어.
1번, 1번 컷. 8번. 8번 볼게.
가운데 한번 모을게. 가운데 한번 모을게. 별징 쪽.
자쟁이, 자쟁이 힐, 자쟁이 힐.
오케이, 다 컷. 4번 봐봐, 4번. 4번. 4번 약해. 오케이, 컷. 지지. 빼, 빼, 빼.
지지지지.
왼쪽이거든?
쟤네도 보급 간다.
응.
깔았어.
가운데 들어온다.
5번 무시해. 5번 무시해.
몇 번 볼래?
아, 잠깐만, 나 물린다.
피자한테 활보.
나 한번 버텼어, 한번 버텼어.
어.
뭉쳤거든?
그아 힐, 그아 힐.
뭉쳤거든?
퀴즈 한번 깔았다.
가운데 내가 깔았어. 가운데 내가 깔았어. 좀 더 봐줘, 좀 더 봐줘.
가운데 녹여, 가운데 녹여. 오케이. 자, 바깥쪽 1번 볼게, 1번. 1번 약해. 오케이, 컷. 5번 봐봐.
지지지지지지지.
오케이, 지지, 지지.
레전드!
아, 가운데 너무 잘 먹는다, 우리.
우리 마딜 있으니까 가운데 계속 보면 돼. 최대한 붙어. 밖에 나가지 말고.
바로. 지브랑 나랑.
나 처음부터 방패 끼고 있는데. 냅두고, 스피어 냅두고. 들어온다. 얘 별 다 봤어.
피자한테 활보.
괜찮아. 야, 그냥 죽는다.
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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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야.
별징 한번 모을게. 별징 한번 모을게. 모았다. 크지 깔았다.
모았다, 나
어, 바돌했어,
썼어.
모았다.
바돌했어.
지금 썼어. 1번 비팔이거든?
자, 8번 봐봐.
1번 비팔이야.
8번, 8번. 오케이.
힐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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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해줘.
5번 봐봐, 5번. 5번, 5번. 가운데 5번. 별징 쪽.
정근이. 아, 렉 걸린다.
5번 눕혔어. 5번.
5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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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번 딸피. 버려, 버려. 여기, 여기, 여기.
우리 힐러 한 명 죽었다.
모인다, 모인다, 모인다. 빡대, 빡대. 오케이. 오케이. 끝났다, 이거. GG.
레전드!
저기 바실이네. 한번 밀고 들어올 수 있겠다.
괜찮아, 괜찮아. 너무 멀리 있지 말고. 멀리 있으면 커버 안 돼. 하트 쪽 와, 하트 쪽.
지금 들어온다. 말질주 한 번씩만 써줘봐.
아니야, 얘 아직 안 들어왔어. 오케이.
지금.
정컨이 물린다.
어, 정근이 힐해줬어.
나 안 죽어, 안 죽어.
여기 8번, 4번 라인.
크지 한번 깔았고.
피자한테 그것 좀 해줘.
별징, 별징.
활보.
안 된다. 5번 딸피거든?
5번 가능하냐? 5번 가능하냐?
5번 딸피거든? 난 안 죽어, 안 죽어.
고양한테 힐해줬어.
별징 한번 봐봐. 모았다. 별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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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징.
야, 3번. 아.
딜러 다 죽었는데?
안 레전드.
어머나 세상에.
지면 안 레전드.
오케이, 졌다, 졌다. 터져 있어.
정근이한테 활보 한번 해주고, 지금.
난 안 죽어. 어차피 애들 다 안 봐.
애들 나 본다.
나 안 죽어, 안 죽어, 걱정 마.
피자.
안 죽어, 안 죽어.
모여있는 곳에 바도 돌렸어. 피자 힐 계속해줘. 피자한테 활보 갈게.
1번, 1번 컷.
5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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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번.
그야 힐, 그야
5번 봐, 5번 봐, 5번 컷.
5번, 5번.
힐, 그야 힐.
8번 봐봐, 8번 딸피야, 8번 딸피, 8.
8번, 8번.
걔네
지지, 지지, 지지,
8번 좀만 더 봐줘.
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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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지,
지지, 지지.
어.
빠져, 빠져.
레전드!
30분 별로 갔나?
있을 거야, 오른쪽에.
됐어.
그래, 오른쪽에 온다.
우리 지금 흩었다, 흩었다, 흩어졌다, 우리 지금.
살짝, 살짝씩 보인다.
응, 애들 오른쪽에 올 거야. 5번 나본다.
응.
괜찮아. 그래, 한번 모을게. 별징. 안 된다. 여기, 여기, 여기. 별징, 별징, 별징 쪽. 별징 쪽 봐줘, 별징 쪽. 별징 한 번 더 모을게.
어.
오케이, 오케이. 4번 봐봐, 4번, 4번, 4번 딸피. 오케이, 컷.
정끈 힐, 정끈 힐.
6번 봐봐, 6번, 6번.
출렁이 힐.
6번, 6번. 얘 몸 약해. 오케이, 지지, 지지, 지지.
지지, 지지.
레전드.
단판은 내가 해줄게.
지금.
들어온다. 무시하고.
무시, 무시. 2번, 2번, 2번.
2번 들어왔고. 2번 봐봐, 2번 봐봐.
2번 봐, 2번 봐.
2번 점사 해봐. 그냥 2번 점사 해봐. 컷.
오케이, 컷.
출렁이,
그야 힐, 그야 힐.
별징 모아, 별징 봐, 별징 모은다. 별징 모았다. 표지 깔았다.
정근이도 활보 줬다.
점사해, 점사.
한 번 더, 한 번 더 모았어.
범위들, 범위들, 범위들. 오케이, 컷. 오케이, 컷. 이거 지지각인데? 6번.
나이드.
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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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지.
정근이한테 힐.
그만 때려. 아이.
한 명 죽였는데?
터졌다. 별징 쪽 봐. 오케이. 기다려, 기다려.
우리 흩어지면 안 돼. 그야, 그야 힐, 그야 힐, 그야 힐.
6번 봐, 6번 봐, 6번 봐.
그야 활보.
괜찮아.
진폭 나왔어? 진폭 나왔어?
강도 발했어.
우, 우리 안 돼. 아무것도 없네.
별징 봐, 별징 모을게. 별징 모은다. 별징 모았다. 한번 딜해줘봐.
나 물방울이야. 아, 쟤네도 환술 있구나.
넣었거든?
충격이 봐봐. 2번, 2번.
조금만 더.
출렁이.
야, 얘네 나다. 얘네 나다.
강도 발했어, 강도 발했어.
어.
얘네 나다. 얘네 나다.
출렁이 heal.
나다. 제발.
나 물린다. 잠깐만.
Heal, heal 딸린다, 힐 딸린다.
아, 갔다, 갔다.
지지.
아하. 애들 왔다. 뛰어봐. 뛰어봐봐, 뛰어봐봐.
뒤에 7번 보인다, 7번.
위에서 들어온 거 이거 봐봐. 빠졌어.
스피어 비탈 빠졌어. 스피어 비탈 빠졌어.
빠졌어.
7번이랑 2번 묶여있다. 거기에 바위 주기로 했어.
별징 봐, 별징 봐.
정근이.
강도발 한번 땡길게. 아, 씨.
이거 방울방울 있다, 여기.
방울.
4번 봐봐, 4번, 4번 딸피야. 4번 딸피야.
컷.
오케이, 컷, 오케이, 컷. 강도 한 번 더 할게.
피자, 피자 힐, 피자 힐.
오케이, 오케이. 점사, 점사해. 여기 점사해.
와, 씨발 터졌다. 나.
점사해, 여기 점사.
그야 힐.
강도발 한 번 더 한다.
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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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야.
야, 물린다. 3번 봐봐. 나 물린다.
어, 어.
나 물린다. 잠깐만. 오케이. 나 피코 킬게.
집.
나 본다.
오케이.
무정한테 썼어. 자쟁이 힐. 나 본다.
꿀렁이 터졌다. 가운데. 방울 깔렸다. 분리 안 돼?
피자 힐, 피자 힐. 행운이한테, 신성아 행운이한테 도발 걸어.
왜 얘네가 하나도 안, 왜 얘네가 하나도 안 봐.
행운이한테 도발.
아, 갔다. GG.
아, 지지, 지지.
있으니까 먼저 들어가자. 5번 물었다, 별징이.
야, 행운이.
행운이 괴롭혀. 오케이. 나 본다. 희령이 힐하고. 희령이 힐하고.
외곽 쪽으로 빠졌어, 지금.
별진이 한번 모을게.
발치도 썼어.
여기 뭐 모인다, 모인다.
지금 잘 모았다. 지금 잘 모았다.
오케이.
와.
아이고, 우리가 녹네.
늦게 넣었다.
방금 나팔 불었는데.
됐다, 됐다, 지지, 지지.
GG. 지?
지금 다 나왔다.
찬피 heal, 찬피 heal, 찬피 heal. 활비 켰다. 바이치도 써줬다.
진폭 한번 썼어.
지부 heal.
진폭 크지까지. 진폭 크지에 회배까지 다 눕혔다.
지금 7번, 7번, 7번 비탈, 7번 비탈.
대가 깔았어.
지부 계속 heal.
오케이.
희령이 heal. 나 이젠 피해 본다.
5번, 5번 딸피거든. 버리고.
굴렁이 heal해줘. 야,
희령이
괜찮을 것 같아.
1번이 쉬고 있다. 1번이 쉬고 있다. heal 딸려, heal 딸려. 엄청 딸림.
계속 봐줘.
참피, 참피 컷.
나 물린다. 잠깐만.
야, 나 물린다.
지금 다 친다.
지지, 지지, 지지. 이거 죽었다.
우리 뒤 잘리면 안 돼.
뒤에 빨리 쫓아와. 5번 무적 명령이거든?
강강술래.
5번 무적 명령이거든? 잡아볼래?
물비 한번 더.
야, 애들 온다.
노머지.
까비. 안쪽, 안쪽. 안쪽 크지 깔았다.
너무
가운데 크지 하나 더. 대가 회배 다 돌렸다.
찬피 heal해, 찬피, 찬피, 찬피.
광쳐 봐, 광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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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제가 다 있어. 오케이, 다 쳐, 다 쳐, 다 쳐. 오케이.
광쳐, 그냥.
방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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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쳐. 1번 봐줄게.
아직 지지 안 쳤어?
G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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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G.
지지래, 지지래.
지지지지. 나이스. 이번엔 잘 모인데.
방금 잘했다.
근딜들 잘했다. 5번, 5번.
행운이 빠졌다.
5번.
아니야, 바이치돌.
아, 좀만 더.
넣었다.
크지 깔았, 여기 다 모였어, 다 모였어.
가운데 무적.
야,
헉, 터진다. 우리가
아니야.
우리가
터진다. 우리가 터진다.
우리가 먼저 간다. 우리가 먼저 간다.
먼저 갔다, 야.
GG, GG.
먼저 맞았어, 이거.
지지. 5번만 계속 봐줘, 5번만.
애들 모이기 시작한다. 아, 왜 이렇게 lag이 걸리냐. 애들 모이는 곳에 치돌. 나 본다, 나 본다.
나 조금.
1번 컷.
행운 비탈, 행운 비탈.
나, 무적했어?
4, 7번 딸피.
크지 깔았어, 크지 깔았어.
7번, 2번 딸피. 7번, 2번 딸피.
세상아, 무적해, 무적해.
오케이, 가운데 한번 썼고.
희령이 컷, 지금 컷. 신성이,
4번 봐줄래, 4번?
진폭 크지.
신성이 무적이야. 신성이 무적.
행운이 논다, 행운이 논다. 도발, 도발 해줘.
3번 컷. 4번, 4번.
4번, 4번. 4번, 4번.
4번 앞도 한번 걸게.
4번 봐줘, 4번.
8번 컷, 4번 컷.
개컷. 지지,
4번 컷.
GG, GG.
지지, 지지, 지지. 나이스.
7번. 7번 컷.
오케이, 컷.
1번까지.
내가 막았어, 맞았어.
1번 압도. 비탈.
1번 비탈, 1번 비탈. 지금 1번 내려갈게.
애들 나 본다.
꿀렁이 봐줘, 꿀렁이, 꿀렁이 봐줘. 하트 봐줘, 하트.
나 2명 물리는 중.
굴렁이.
나 컷.
신성이
물약을 못 먹었어.
지금 1번, 1번.
1번, 아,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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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번 딸피. 죽었다. 야, 나 죽었다. 아.
<laughs> 와, 저게 살았냐. 개웃기네.
1번 조개 사냐. 승현이 봐봐. 2번 봐봐. 2번, 2번.
나 그거야.
아.
참피, 참피, 참피.
이거
지지지지지.
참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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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피.
지지죠?
지지해, 지지. 지지, 지지. 난 그냥 어그로 끈 거야. 오케이. 4번 컷. 7번 컷.
피자, 힐.
나 무적했어, 무적했어.
근데, 2번.
스피어 이게 안 따있네. 까비.
2번 단데.
스피어 앞도.
1번.
필이 불었어. 야, 저 틈에서 빠져. 저 틈에서 빠져.
야, 나 물린다, 나 물린다.
나 방울방울. 힐 해줘야 돼.
아이고.
굴렁이 힐 해줘, 굴렁이.
컷.
바깥쪽 2번 있거든. 안쪽에 2번. 2번 무적했다. 야, healer, healer, healer 컷.
나 힐.
아이고.
꾸당 개웃기네.
물렸다, 물렸다. 지지해. 죽었다. 아, 성평 깔았거든.
바실리스카 넘어뜨리기! 후후!
우리 딜 안 들어간다. 점사 말해줘. 꿀렁이.
행운이, 행운이. 행운이 컷.
7번 컷.
나 heal, 나 heal, 나 heal, 나 heal.
행운이 앞에 좋고.
나 힐.
지지 나왔어, 지지 나왔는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지 나왔어. 벌써 지지라고?
어.
벌써 지지라고?
응, 안 물려. 찍고 오지마.
뒤에, 가운데 잘 뭉쳤다. 하트 쪽, 좀만 더.
대가 헤베, 다스, 행운 컷.
좀만 더, 좀만 더.
아, 2번 컷이구나.
5번 쪽, 5번 쪽.
그냥 방 긁어, 계속. 3번, 3번, 5번 쪽 방 긁어봐.
방글고.
아, 5번 앞도. 3번 더, 더.
별진 모을게, 별진 모을게. 모았어.
아, 진폭 크지 한 번 더. 세배까지.
3번, 3번, 3번.
오케이, 3번 컷.
오케이, 톱. 오케이, 3번 컷.
뒤에 1번 이쁘게 잘 올라와 있다.
정근이. 지브.
나 물린다. 잠깐만.
1번.
피자한테 활보 써줬어.
1번 무적 억제야. 1번 은신. 외곽 쪽.
나 본다, 나 본다. 아, 아니, 아니다, 아니다.
꿀렁이, 꿀렁이 조심.
아, 필요 없어. 괜찮아, 괜찮아.
야, 나 물린다, 물린다, 물린다.
피자, 피자.
홍구.
1번 컷.
홍크 컷, 나이스.
홍구 컷. 힐러를 와야 되는데.
한번 썼어.
자신이,
행운이 봐, 행운이 봐.
자신 물린다.
자신이.
행운이, 행운이 보자.
와, 존나 아프다.
야, 지지, 지지. 지지, 지지.
지지, 지지. 아, 몸살이지 말자.
바로 들어온다.
정근이 힐.
오케이, 나 빠졌고.
활보 걸어줬어.
4번, 야, 보자.
야, 애들 모인 곳에. 바위치도 했어.
야, 고급 터졌다.
지브야, 거기서 빠져.
1번, 1번 컷.
무적혀, 무적혀.
나이스, 컷. 네. 2번, 2번, 2번 쪽 봐봐.
진폭에,
2번 봐봐.
용남 살게.
크지까지, 진폭 크지까지.
자증이 힐, 자증이 힐, 자증이 힐.
컷.
베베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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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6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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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번 무적, 6번 무적.
나 물린다. 괜찮아, 버틴다.
음란마귀 4번 보자, 4번 얘들아, 4번, 4번, 4번 보자.
나 버티고 있어.
그래, 좋아.
피자 보고 있어, 보고 있어. 걱정 마.
오케이, 오케이. 네, 3번 먹고, 물량 먹었어.
굴렁이 힐, 굴렁이 힐.
현지 외곽.
찬피 힐.
행운이 앞도, 행운이 앞도. 행운이
계속,
신성아 힐해줬어.
무적 버리고.
현지 꿀렁이다.
계속 잡아, 그냥 다 잡아, 다 잡아.
스피어, 스피어. 그냥 죽여.
끝났어, 다 잡아.
막판이야. 그냥 죽여.
스피어, 스피어.
그냥 죽여. 막판이야. 나 캐니 켰어. 안 죽어. 괜찮아.
<laughs> 나이스.
외곽 쪽 스피어.